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그저께 미리 보여드렸던 숏패딩 코디 잘 보셨나요? 만약 안 보셨다면 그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 걸려있는 두 가지 패딩을 추천드리고자 영상을 켜봤는데요. 올해는 숏패딩의 인기가 더욱더 심화될 예정이고 검색어 통계 추이만 봐도 어렵지 않게 숏패딩의 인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숏패딩은 인기가 있는 만큼 잘못하면 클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유니크한 숏패딩도 함께 참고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업로드했던 좋은 패딩을 구분하는 방법 7가지 체크리스트라는 영상도 있으니까요. 만약 아직 보시지 않았다면 고정 댓글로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함께 참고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콰이어티스트의 reversible 보아 덕다운 패딩 베이지 그린입니다. 가격은 현재 16만 9천원이고요. 콰이어티스트는 이 포켓 디테일이 보통 유니크하게 나와서 제가 좋아하는 디자이너 브랜드예요. 매 시즌 한 번씩 구매하는 편이고 이번 시즌에는 패딩이 예뻐 보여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컬러는 블랙 그레이, 차콜 브라운 컬러가 또 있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벨벳 가공을 한 원단을 사용했고 주머니 부분엔 코듀로이로 되어 있고 이쪽 주머니는 데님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의 숏패딩입니다. 벨벳으로 되어 있어서 일단 촉감이 엄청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reversible로 되어 있어서 뒤로 뒤집으면 베이지 컬러의 숏패딩으로도 활용 가능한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스펙적인 면을 살펴보아도 나쁘지가 않은데요. 덕다운 80, 20에 필 파워는 650으로 준수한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 캐주얼 브랜드 필 파워가 600 정도니까요. 보통 디자이너 브랜드는 디자인 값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인데 콰이어티스트는 패딩 스펙 대비 가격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 바로 패딩을 입고 나와봤는데요. 패딩을 구매할 때 꼭 확인해야 되는 게 방수, 발수 가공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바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보시면 물이 머물러 있긴 한데 완벽한 방수는 안 되고요. 조금씩 스며드는 것을 보아서 방수까지는 아니고 발수 가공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소재 특성상 방수 가공까지는 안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이런 후리스 타입의 아우터들은 털 빠짐이 특히 심하잖아요. 근데 입고 다녔을 때 털 빠짐이 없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운프루프 가공 여부는 상세 페이지에는 나오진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봉제랑 마감 같은 게 괜찮아서 다운에 털 빠짐은 없었어요. 평소에 제가 M 사이즈를 입는데 딱 정 사이즈로 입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버오버한 느낌으로 잘 맞고요. 입으면 굉장히 빵빵하기 때문에 좀 덩치가 있어 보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거의 노스페이스 눕시급 부피감입니다. 그래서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만약 이 털 디테일 때문에 덩치 크신 분들이 검은색을 입으신다면 흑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빵빵하고 덕다운 80, 20이라 스펙도 준수해서 벨벳 소재의 유니크한 숏패딩을 찾으신다면 콰이어티스트 숏패딩을 추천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코디를 해도 괜찮고요. 엉덩이를 절반 정도 덮는 기장감이 되겠습니다. 코디를 좀 더 보시고 싶다면 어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아이템은 램바이디의 포켓 패딩 코듀로이 머스타드 컬러입니다. 가격은 35만원이고요. 현재 블랙 컬러는 무신사 타임 세일로 27만 2천원에 판매 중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이 제품은 협찬으로 들어온 제품이고요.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립니다. 장단점을 함께 소개해드릴 거예요. 이 제품의 특징은 코듀로이로 되어 있어요. 근데 보통 느껴지는 거친 느낌의 코듀로이가 아니라 코듀로이 단면이 되게 오밀조밀하고 터치감이 정말 부드럽게 가공을 잘했습니다. 보통은 폴리 소재의 패딩이 대부분인데 면 100%에다가 코듀로이 소재이고 컬러도 머스타드로 굉장히 유니크하죠. 잘 안 나오는 컬러니까요. 확실히 구스다운이라 눌렀을 때 필 파워가 상당하고요. 우모량도 400이라 스펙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입었을 때 확실히 입자마자 그 따뜻한 느낌이 와요. 하지만 소재가 유니크한 감성이 있고 스펙도 꽤 괜찮은 만큼 가격이 거의 아웃도어 브랜드급입니다. 아무래도 유니크한 디자인은 어쩔 수 없이 생산을 많이 할 수가 없으니까 가격은 어쩔 수 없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현재 타임 세일가를 노리시거나 나중에 season off 때를 노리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남들과 스타일이 겹치는 게 싫으시고 퀄리티 좋은 숏패딩을 추구하신다면 정말 괜찮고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사이즈는 제가 평소 M인데 정사이즈대로 입으니까 딱 맞았고요. 이것도 엉덩이를 절반 정도 덮는 기장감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유니크한 숏패딩 두 개를 추천드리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가성비 덕다운 숏패딩을 찾으신다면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인사일런스 무신사 스탠다드 숏패딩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실물 리뷰는 못했지만 괜찮은 구스다운 숏패딩을 찾으신다면 쿠어 더니트 컴퍼니 구스다운도 예쁘고 스펙 대비 괜찮은 가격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남들과 클론이 되는 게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죠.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